다 폐니까.
대박인데요?
다이아 빼가지 마라.
안 빼갔다.
두 개 빼갔잖아.
뭔 개소리야.
나 다이아 10개였거든?
봐봐!
뻥쟁이. 뭐지?
아까 형이 인챈트 테이블 만들 때, 이 새,
아, 맞다. 된장기가 너무 도둑질을 많이 했다.
뭐야, 씨! 와, 진짜.
레버 설치했어. 어, 됐다. 괜히 이제 내구도 생겼다.
똥.
철 하나가 필요하네. 상자.
그 상자 어떻게 만들어?
철사도 갈고리랑 있네. 그러면 여기다 이걸 한 다음에 상자를 열면 철문이 열려. 덧상자. 자갈파밍. 응? 자갈 해야 하나?
어, 50돌 나와라. 어, 나왔다.
아, 짜증나.
이거 하나, 둘, 셋. 하나, 둘, 하나, 둘, 셋. 됐다. 응. 안 들어간다. 나나나나나.
야. 난 그 지역이 바뀌었어. 섬 둥둥 떠다녀.
어디? 어디? 뭐가 막 둥둥 떠다녀?
섬 같은 거. 너도 빨리 다이아 캐. 자. 자. 아, 난 이제 쉬움으로 바꿔.
잠시만.
상상이 네 집은 어디야 도대체? 응? 너 지금 네 집에 있어?
아니, 땅굴.
네 집 어디 있어? 아, 여기 있네. <laughs> 막 이상한 돌로 막 해놨네. 왜 이리 어두워? 집이야, 땅굴이야? 집이네. 철사도 갈고리 왜 해놨어? 응? 자작나무 만들어서 집에서 만들었냐? 어? 쓰레기네, 너네 집. 하루에 또 뭘 꽂고 있냐? 철?
훔쳐가지 마라.
나 철, 뭐지? 나 화로 맨날 할 때마다 막 들어와, 그런 게. 그래서 상자에 넣었어.
응.
어차피 난 철이 40 몇 개 있었기 때문에. 어?
아,
난 게 문이 안 닫힌다.
그거 다시 하면 돼.
한 번 다 했는데 안 닫혀. 부셨다 해볼게. 응, 됐다. 헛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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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헛.
어디 볼까나? 나는 우리 집에서 자고. 철갑옷만 만들어놔. 청금석 몇 개지? 한 10개밖에 없네. 아, 영상기 집이 너무 불안해. 형아, 너 이제 올라와. 다이아는 캤어?
아직.
일단은 redstone. 이제 그만할까?
그러면 뿅.
그러면 좋아요, 구독하기 많이 많이 눌러주세요. 그럼 이만 뿅.
뿅 비켜봐.